우리 집 베란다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들을 촬영해 보고 있습니다. 스타로즈 창종류 몇 가지 놔두고 우리 집 잉꼬새가 배경음악을 대신해 주네요. 백어연금도 있고 사랑무도 보이고 꽃연자 금도 있고 창종류인데 금이라고 하는데 금, 이 이름이 뭘까요? 네, 야생 마리아 금이네요. 촬영 도중에 옆에서 지금 아주 구수한 냄새가 나네요. 누룽지 냄새. 여러분 맞춰보세요. 그게 무슨 꽃인지. 잠시 후에 그것을 촬영하겠습니다. 아주 구수한 냄새가 아주 코를 진동하네요. 여러분 눈치채셨죠? 뭔지? 잠시 화면을 돌려보겠습니다. 그게 뭔지. 옆에 염자도 있고 신화월금도 있고 그 옆으로 살짝 가보겠습니다. 그 향기를 코를 찌르게 아주 구수한 냄새를 나게 하는 것이 바로 얘들입니다. 이 꽃에서 아주 구수한 누룽지 냄새가 나요. 아주 좋아합니다. 제가 홍페페 맞죠? 홍페페. 얘들 아주 굉장히 구수합니다. 꽃 냄새가. 농장에 가면은 몇 아이 더 데리고 와야 되겠어요. 생각외로 아주 좋아요. 이게 냄새가. 홍페페. 점점 우리 베란다가 꽉 찼다는 느낌을 들고 있어요. 이 아이들 점점 많아지면 키핑장으로 가든지, 그 다음에 안되면 땅을 하나 사서 <laughs> 하우스를 재가지고 얘들 거기다가 옮기든지 해야지. 이게 무슨 수를 내야지요. 이렇게 자꾸 많아지니까 보면 또 안 사올 수도 없고 점점 우리 베란다가 풍부해집니다. 많아집니다. 아이들이 꽉꽉 찹니다. 여긴 거실 베란다. 안방 베란다에도 문조새하고 잉꼬새가 지금 차지하고 있지만은 그쪽에도 꽉 찼어요. 창가 쪽으로 다시 한번 카메라를 대보겠습니다. 창가에도 네트망에다가 이렇게 많이 두었답니다.
저 위에는 또 마디바가 저렇게 있고, 창문을 조금 더 열어보겠습니다. 잘 보이게. 아주 좋은 자리, 시원하고 햇빛 잘 든 곳에 애들 두었답니다. 이쁜 나울이 있었는데 색감이 좀 빠져서 키핑장이 좀 바뀌었답니다. 라울빈. 안방 베란다 쪽에 있는 몇 아이는 창종류 멕시칸 로라가 있고, 그 옆에는 환엽인데 싱싱하네요. 햇빛을 좀 더 봐야 되는데 햇빛을 많이 못 봐가지고. 메비나 금도 자태를 뽐내고 있네요. 마디바 금, 프랭크, 우리 문조도 한번 찍어볼래? 외롭게 혼자 있는 우리 문조. 암컷은 먼저 보내버리고 혼자 이렇게 외롭게 있답니다. 문조야, 너는 부부가 돼가지고 아주 잘 지내고 있냐?
얘들은 잘 지내고 있네. 두 부부가. 우리 문조만 혼자 돼가지고. 이거 시래기 위에 있는 애들은 루돌프 몇 개월 전에 적심한 건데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나와서 잘 자라고 있네요. 이 아이 호빗 당인인데 얘는 햇빛 좋은 날 좀 얼굴을 좀 <laughs> 탔나봐요. 꼭 당나귀 같이 생겨가지고 끄트머리가 좀 탔어요. 햇빛을 너무 많이 봐도 이렇게 막 타버리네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애는 바이솔인데요. 이게 호랑이 발톱인데 이거 한 1년 좀 넘은 것 같은데 얘들도 그냥 밖에다 방치해뒀었는데 지금 비 맞고 조금 자라고 있네요. 루돌프 애들도 좀 더 자라면 얘들 좀 적심을 해가지고 다시 개체수를 늘리려고 지금 옮겨야 되겠습니다. 자구가 한 5개, 6개, 5개 남았네. 5개. 까라솔도 색감이 이쁘고 화제는 빨갛게 물들어서 더욱 이쁘군요. 매직잼 골드도 화려하고 색감이 아주 이쁘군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